숨이 가쁘고 이유 없는 불안감이 몰려올 때 혹시 이런 기분 자주 느끼시나요? 그럴 땐 억지로 참지 마세요. 마음을 다스리는 사람들은 이 루틴을 사용합니다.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일 단계는 사칠팔오법입니다. 사 초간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칠 초간 숨을 참은 뒤 팔 초간 입으로 천천히 내쉽니다. 이건 단순한 호흡이 아니라 불안 신호를 끊는 뇌훈련입니다. 이 단계는 손가락 집중 명상. 엄지부터 새끼손가락까지 한 손가락씩 꾹 눌러보면서 속으로 나는 괜찮아, 지금 여기 있어라고 말해보세요. 생각이 과거와 미래로 튀지 않고 지금에 집중하게 됩니다. 삼 단계는 불안을 기록하기입니다. 불안한 이유를 적어보세요. 막연했던 감정이 글이 되는 순간 감정의 실체가 드러납니다. 불안은 대부분 막연함에서 커집니다. 불안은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어떻게 다루느냐가 다릅니다. 억지로 없애려 하지 말고 인정하고 관리하는 루틴을 가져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불안할 때 다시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